하고 사는 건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, 주님 뜻에 있으니, 오 주님, 나를 이끄소서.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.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, 연약한 내 영혼 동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이라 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